일단 제가 일단 유화각 해보고.
<laughs> 이거를 이렇게 이용해.
아, 좋아졌다. 아, 형, 형 안 들어와 있는데요?
나 로그아웃 했어. 너 로그인 해주는 줄 알고.
그 뭐지, 저 감사해요, 아무튼.
아, <laughs> 야! 아니야, 나도 줘.
네, 자, 저 잠깐 인트로 좀 찍고 올게요. 유하! 유하!
야! <laughs> 내 유튜브 가!
아, 방금 황량이 이게 그 저한테 어, 유화각을 하나 던져주시라고요. 아무튼 제가 세트가 있어서 출부펫 이십사에 어, 세티의 그 <laughs> 출부 가속도가 있으면은 어떻게 될까 라는 의문점이 들어서 <laughs>
야, 이 쓰레기야! <laughs> 야, 나도 줘! <laughs> 고마워.
네, 지금 들어오게 됐습니다.
자, 그럼 나도 출부를 깨, 나도 출부 패스 깰까?
네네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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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갑자기 궁금해졌지 뭐야. 만약에 이게 아이템전에서도 먹히면은 이거 세트에다가 이 펫 하면은 그냥 완전 앞서 나와가지고 일단 템 두 개 먹기도 쉬울 거 아니야.
네. <clears throat> 그렇겠죠?
야, 근데 저게 십오 퍼센트 출부 강화가 스피드전에서도 먹히나?
템전인데요, 형? 오!
어, 템전, 어, 잠깐만! 아, 템전이었어?
네. 어, 뭐야, 이거 큐큐형 저거네. 끼네. 형, 이거 드세요.
응, 안 먹어. 아, 나 뭐야. 나, 나 스피드전인 줄 알았는데? 어이씨, 이런 젠장. 야, 근데 빨랐지?
네, 확실히 빨랐어요. 네, 저 쉴드 있어요, 형.
오케이. 어, 쉴드 있구나. 아, 이거 바이크라서 두 개 먹지도 못하네.
네.
응, 맞으세요. 맞으세요.
해, 해지는 안 챙겨왔는데.
아하.
형, 바깥밥, 바깥밥.
아, 바이크라서 두 개 못 먹어, 이거.
까비. 어, 안 맞죠?
응? 아니, 맵을 이따구로 고르니까 이게 물폭이 안 맞는 거 아니야?
아, 출구는 봐야 되잖아요, 형.
아, 뭐 그렇긴 한데. 아, 저거 어떻게 하지? 맞아라.
안 맞죠?
미사일 맞아요.
어, 안 맞죠?
야! 맞아.
어, 안 맞죠? <laughs>
<laughs> 맞아.
안 맞죠?
야, 너, 저거 어떻게 잡아?
아유, 부스터랑 번개 있으시네요, 형.
너 죽어.
안 맞죠?
응?
부스터랑 팔이 있으시네요.
응, 맞으세요?
아, 이건 맞죠?
어, 맞아. 튀어! 빨리 튀어! 튀어! <laughs> 빨리 튀어! <laughs> 먹죠?
아, 까비. 막, 막찬 나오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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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
아이고. <laughs>
다른 팩 끼셨네.
아.
네, 먼저 갑니다.
야, 개빨라! 아, 뭐야. 어디 갔어? 안녕하세요?
살려줘요. 살려줘요.
세티가 안 좋은 점이 이 등에서도 슈실이 너무 자주 나와요.
어, 뭐야, 세티가 쉴드가 나와야지 황실드로 변하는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.
아이 무서워라.
아, 또 미사일이죠?
아이 무서워라.
아, 또 미사일이죠?
아이 무서워라.
아, 또 구름이죠? 그, 님 유튜브 보니까 오늘, 님 유튜브 보니까 번개 아주 고통 많이 받으시더라고요.
공, 아, 공세 까비?
왜 말씀이 없으시지?
먼저 갈게요.
어, 잠깐만, 이거 왜, 왜 못 올라와? 아, 잠깐만, 이거 해봤지? 어, 물폭탄 맞으시고요.
센실이요?
한 번 더 맞으시고.
아유, 이건 생각 못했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아우! <laughs> 야, 야, 나도 모른다, 이거. <laughs> 나도 빠져가지고. 내 거. 아, 이게 왜 또? 잠깐만. 아, 아, 풍선 안 꼈, 아, 풍선 안 꼈구나.
형님, 저,
자, 잠깐만. 아!
아이고, 아이고, 많이 아프시겠다. 아, 형, 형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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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까 말까, 갈까 말까, 갈까 말까, 갈까 말까, 갈까, 아, 들어가야지.
아, 미사일 안다. <laughs> 아저씨, 아, 이게 지나가 버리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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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다시 정정당당하게 나도 템 풀치장하자. 뭐야, 너도 풍선 없었네?
네.
저 캣이 세티랑 잘 맞나봐?
늦게 출발해도 빨라요.
아니, 뭐, 아니 저게 뭐야, 저게? 됐어, 제발. 음, 야,
와, 와, 냠, 냠,
야호. 어, 자석 깔고 오시고. 어, 쉴드. 아, 잠깐만. 아, 못 가죠? 못 가죠? 못 가죠? 못 가죠?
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.
못 가죠? 이거 못 가죠? 못 가죠? 못 가죠?
형, 그거 알아요?
하나, 왜?
제가 여기서는 완전 사기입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아, <laughs> 아, 물걸이 되는 줄 알았는데.
냠,
안녕?
냠, 음, 아, 냠,
한 번 더. 아, 저걸. 안녕하세요.
냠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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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냠, 냠.
아, 황실.
냠, 냠, 냠.
아! 아, 저 황실 에바야, 저거.
어, 일반 쉴드였는데요?
아, 일반 실드가 두 개였구나.
세 개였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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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냠.
아, 잠깐, 미사일 안 닿는데? 잠깐만. 미사일이 안 닿아.
안녕히 계세요.
잠깐만.
예.
아니야, 아니야, 기다려봐. 일로 와.
안녕.
어우, 야, 진짜 미사일이 하나도 안 닿네? 어, 우주선.
어, 방금 해지 버렸는데 쓸모 없고요.
받는다. 어, 들어와.
냠.
<laughs> 아니, 불턴 안 나와, 이 차는. 가라.
아, 아, 맞을 뻔. 냠.
아, 열받아. 아, 열받아. 이제 한 번 더.
괜찮아요. 냠.
한 번 더.
냠.
아니, 저걸.
냠.
아, 제발. 제발.
냠.
제발. 아, 저걸 다. 제발.
아, 황실이 두 개네. 아, 천천히 쓰면서 들어가야지 뭐.
아, 아, 진짜 안다. <laughs>